요 한국을 방문한 내 소감이 어떤지 먼저 좀 여쭤봐야 될것 같았어요. 워밍업 차원에서 그렇죠? 네, 처음이라고 하니까 네, 한국을 방문한 소감이 정말 궁금합니다. 아, 여러분께서 많은 또예 고함을 들려주셨기 때문에 스페셜할 것 같아요. Yeah, I mean, I've only been here one day, uh, but so far I like everything I've seen, every every person I've met, and everything I've eaten. So I'm, I feel really good. You know. 네, 예, 제가 지금 한국 문제 딱 이제 하루 된 건데요. 하루 동안 뭐, 뭐 이거 보면서 뭐, 많은 것들도 보게 됐고, 상당히 새롭고, 상당히 지금까지 즐겁습니다. 네. 어, 일단 이코믹콘에 한국, 서울 코믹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코믹콘을 많이 참여를 하시는데, 특별히 이렇게 코믹콘을 찾는 이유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okay, i got it. yeah, i haven't done that many comic cons. i've done a few in europe and one in america. and then i had the chance to come to korea and i was invited and i always wanted to come here. and this was just a perfect opportunity. and i also think that it was quite surprising that it's the first year because there's such a big pop culture in korea. and i hope this will go on forever. 코믹콘에 많이 나온건간건 건 아니고요. 뭐 유럽에서 몇번 가고 미국에서도 한번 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운이 좋게 한국에서 코믹콘 한다 그래가 초대를 받아서 이제 오게 되었는데요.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오늘 보면 첫 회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신 것을 보면은 앞으로도 그 상당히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덕분에 이 코믹콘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또 그것이 또 산업으로 이어져서 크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영화 얘기를 좀해 볼까요? 네. Yeah. 네. 님이 일단 유럽 쪽에서 활동을 하다가 미국으로 함께 하면서 어 영화를 찍고 계시는데 어, 특별히 옮기신 이유가 있는지 네, 궁금합니다. Well, I I have moved. Uh, I I'm still uh, I still live in Denmark. 아, 그럼요. 대만도 일까지 계시네요? But I got the chance to to work in American films. Uh, and I said yes, thank you. But I do both, so uh, I, I haven't moved at all. I'm still back home. 예 그래서 보면은 저는 아직 그 유럽에 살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뭐 미국으로 옮기거나 그런 건 아닌데요. 그 마침 이제 기회가 이제 주어서 가지고 이제 할리우드 쪽에서 일해보지 않겠냐라는 기회를 이제 잡아서 빨리 그러면 당연히 와야죠 해가지고 그 할리우드 쪽으로 이제 가게 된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직도 유럽에는 살고 있고요. 네, 덴마크에 살고 계시대요 정말 아름다운 나라에서 오셨습니다. Please me when, you, when you go back to your home, actually, that's the beautiful yes. country, Denmark, actually. A little 네. colder than here. <laughs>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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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덴마크로좀데려가 달라 고랬더니 여기보단 조금 춥대요. <laughs> 네, 겨울에도 우리도 춥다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훨씬. Yeah, <laughs> yeah. But, uh, not right here, not right now. So, <laughs> 네, <laughs> 얼음도 얼어요 We can s e e the i c e actually, in the winter in Korea. Yeah, yeah, y e u h a v e a o t s of snow so, m a y b e I s h o u l d m o v e h e r e Oh, it, please. <laughs> 네, 아, 캐 r e a please. t 네, 눈 있고 얼음 이 n i 니까 옮겨도 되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n 어, 사실은 스 o n t know. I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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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w. I d o n Uh, no, I mean, I, I, I don't decide what I play. <laughs> it might be a surprise. Um, it's the director and, and the script is deciding what I'm playing. Uh, but uh, I have a lot of good guys as well in my life. Uh, but in America, I played a lot of villains. But but I don't see them as villains. If, if you take Hannibal, I see, see him as a misunderstood, misunderstood person. 그 제가 뭐 배역을 갈성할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보통 보면 뭐 악역이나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이제 미국에 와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 까 영화의 배우 생활 하다 보니까 악역이라고 하는 것이 맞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뭐 악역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같이 그렇게 막 나쁜 놈만은 아니. 네 그렇게 나쁜 놈만은 아닐 수 있지요, 일수 있는데 정말 얼굴을 봄면 그 굉장히 친절하고 선한 이미지가 그대로 있지 않으세요? 네. 그래서 또꽃 가이를 좀 맡겨놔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Uh, yeah, maybe right now, but but uh, in the morning I, I look like a villain. <laughs> 지금은 괜찮아 보일 수 있는데, 눈, 아침에 눈 뜨면 악당처럼 보입니다. 저도 아예..저도 그래요. <laughs> 네, 우리 모두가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사랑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출연하셨던 영화 중에 하나가 로고원이잖아요. 아, 저는 약간 무서워서 이렇게 눈을 감고 한쪽만 감고 이렇게 보기도 했었는데, 어, 갤런어스는데스타의 아버지와 같은 존재인데, 처음 이 역할을 받았을 때 제안 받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영화 좋아하시죠, 어로원? 네. 아이고. 그래서 좀 궁금해요. 이 정말 멋진 역할로 우리 팬 여러분들의 마음을 설레게 해주셨는데 처음 이 역할을 제안 받았을 때 느낌. Well, I was very honored uh, since I was a very little boy. Uh, Star Wars has been around. It's been part of my upbringing.

스타워즈를 볼때마다 상당히 이제 기분이 좋고 그런데요 그렇기 때문에 와! 이런 그 갤스어 라고 하는 역할을 맡았을 때 상당히 기분이 좋, 좋았었습니다 네 땡큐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또손 흔드는 모습 보세요 어디가 기억이 겠습니까 <laughs> 정말 멋진 모습으로 함께 하고 계시는데 지금 또그 다음 어, 우리가 좀 기다리고 있는 영화가 있죠 있죠? 네 무슨 영화인가요? 얼마나 아, 정말 <laughs> 아케틱 아크리틱 영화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후반업 중인데, 그... 어, 그, 이 영화에 대해서 이게 생존 스릴러 영화거든요. 네, 영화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야, 이거는 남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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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a 인 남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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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인 남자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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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e e e s s o Um, but not, but not 예, 그 이지그에서는그이아남기번에 신작 그 아킥, 즉 북극이라고 하는 것은 북극 국점에서 그 9개월 동안 살아남은 어떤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삶이 아니라 우리가 생존 좀가야될 텐데요. 그래서 이 영화의 좀더 줄거리 봤을 때이 주인공이 9개월 동안 그냥 단순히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생존했는가를 보여주고 있는 영화입니다. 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 보실 거죠? 네. 커스죠 아, 네, <laughs> 당연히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신 이 질문들이에요. 또한 가지 그 SNS 보셨어요? 네. 혹시? 네. 그 카오스워킹에 출연한다는 소식 올린 거 보셨어요? 네, 아, 네, 역시 팬 여러분들이시네요. 네, 그 소식을 들었는데 일단 먼저 직접 쓰시는지 궁금하죠? 안 아니요. 궁금하세요? 아, 안 궁금해요? 그럼 그냥 빼고 네, 아, <laughs> 네 카오스워킹에 어, 출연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역시 어, 다시 빌런으로 돌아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들 하실 겁니다. 네, 그 얘기 좀 여쭤봐 주실까요? <laughs> Oh yeah, uh, <laughs> now I got it. Uh, yes, I am talking with the people uh, who are doing Chaos Walking. I think it's a very, very interesting uh, story. Uh, and uh, whether I'm a villain or not is remaining a, a secret, I would say. It's a complex world, Chaos Walking. Uh, I don't th think there are any bad, bad guys and good guys. There's people trying to survive in a universe that is quite different from ours.